알렉산더 대왕은 동서를 하나로 만들겠다는 위대한 꿈을 실현하기 위해 그리스로 출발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하들이 안심하고 싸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그가 가진 보물과 토지들을 모두 부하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를 보고 그의 충직한 신하가 물었습니다. 폐하, 어찌하여 폐하의 보물들을 전부 저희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겁니까? 그러면 폐하의 보물 창고가 텅 비지 않습니까? 그러자 알렉산더 대왕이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가진 보물들을 전부 너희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보물 중에서 가장 아끼는 보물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폐하께서 가장 아끼는 보물은 대체 무엇입니까? 그러자 알렉산더 대왕은 그것은 다름 아닌 희망이다. 희망이 있었기에 비로소 오늘의 내가 있을 수 있는 것이다. 알렉산더 대왕을 세계적인 위대한 인물로 만든 것은 다름 아닌 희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공적인 삶을 원하시죠?
네. 네.
그렇다면 우리 모두 희망을 갖고 살아갑시다.